안녕하세요. 저는 전라북도 노인보호전문기관 상담원 김종현입니다. 지난 5월 17일부터 6월 11일까지 진행되었던 노인학대 예방의 날 기념 SNS 이벤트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자 중 무작위 추첨을 통해 100분을 선정하여 배스킨라빈스 파인트 기프티콘을 보내드립니다. 수집된 연락처는 기프티콘 발송 이외의 목적으로 사용되지 않는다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추첨을 하기 전에 이번 가로 세로 낱말 퀴즈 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1번, 매년 6월 15일은 가로 2번, 노인학대 예방의 날이다. 노인학대 예방의 날은 노인학대의 심각성을 알리고 사회 문제라는 의식 확산과 함께 국민들이 사회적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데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가로 3번, 학대받는 노인을 위한 전문적인 상담과 서비스를 제공하며 교육 및 홍보를 통하여 노인학대를 예방하는 곳은 답은 노인보호 전문기관입니다. 다음으로 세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로 1번, 노인보호 전문기관의 신고전화 뒷자리 4자리를 한글로 쓰면 답은 1389입니다. 노인보호 전문기관의 신고 전화번호는 1577-1389입니다. 세로 2번, 노인의 자산을 노인의 동의 없이 사용하거나 부당하게 착취하여 이용한 학대는 답은 경제적 학대입니다. 다음으로 목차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벤트 응모자 현황에 대해 안내 후 추첨 방식과 결과 발표 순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응모자 현황입니다. 이번 SNS 이벤트에 총 1365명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네이버 폼을 통해 전송받았으며 위 숫자는 중복 응답자를 포함하여 집계된 수치입니다. 다음으로 추첨 방식 안내입니다. 엑셀 작업을 통해 중복 응답자 및 오답자, 개인정보 미기입자 등 94명을 1차로 제거하였고, 랜덤 추첨 프로그램을 통해 중복 응답자 11명을 2차로 제거하였습니다. 따라서 랜덤 추첨 대상 인원은 총 1260명입니다. 다음은 추첨 결과 안내입니다. 이벤트 당첨자 발표는 노인학대 예방의 날인 6월 15일 오전 10시 30분에 전라북도 노인보호전문기관 유튜브 채널 영상으로 송출될 예정이며, 당첨 결과는 인스타그램 및 페이스북, 유튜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미지는 랜덤 추첨 프로그램 내 샘플 이미지로 실제의 당첨 결과와 무관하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년 6월 15일은 노인학대 예방의 날입니다. 전라북도 노인보호전문기관 가로세로 SNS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